안녕하세요, 삼미리 빡빡이입니다. 오늘도 데바데 플레이 할 건데요. 오늘의 생존자 일 퀘 확인하겠습니다. 오늘의 생존자 일 퀘 새로운 아이템 들고 탈출하기입니다. 솔직히 최근에 데바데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데, 이 한판 한판 하는 게 살인마들이, 살인마하고 생존자들이고 이 한판 한판 할 때 너무 이제 죽기 살기로 하는 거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예전 제가, 예전 그러니까 제가 처음 데바데 시작했던 이천십구 년 십일월 때만큼 이 저 새로운 아이템 들고 탈출하기 이렇게 잘 할 수 있을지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진행해보겠습니다. 자, 대풍이로 해볼게요. 진짜 그 아, 사실 제가 그냥 기분 탓이라고 느꼈는데, 예, 잘 생각해보니까 작년 십일월, 이천십구 년 십일월이죠? 십일월에 처음 제가 데바데 시작했을, 데바데 시작했을 때, 그때는, 그때 캐릭터들을 이렇게까지 키운 적, 키운 게 없었기 때문에 그 클로데스로 먼저 했, 했어요. 그런, 그런 상황에서 한 판 한 판 할 때 나름 힘들긴 했지만, 솔직히 그때 한 판 한 판 할 때 힘든 것보다 지금 이 한 판 한 판 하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. 분명히 제가 어쨌든 그때보다는 실력이 살-, 아주 살짝 늘어, 늘어가지고 이제 한 판 할 때 막 받는 불포도 좀 난 늘어난, 늘어났고, 이렇게 생존자들 스킬이라던가 이렇게 다 이렇게 레벨 올려놔가지고 웬만큼 하기가 쉬워졌을 거예요. 특히 작년 십일월에 비하면은 되게 하, 하, 이렇게 할만해져야 되, 할만해져야 되는데 오히려 요즘 한 판 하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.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작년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처음 데바데 시작했을 때 뭐 가지고 있는 불포도 없고 스킬도 없고 키운 캐릭터도 없는 상황에서 이제 한 판 하는 것보다 모든 걸 거의 애지간해서 이제 기본적인 거 다 갖춘 지금 현재 상황이 더 한 판 하는 게 더 힘들어요. 분명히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이제 캐-, 캐릭터들 스킬도 다, 어, 기본적인 건, 기본적인 거는 다, 다 받아놓고, 이제 불포도 웬만큼 한 판 받을 때, 웬만큼 받을 수 있게 됐으며, 캐릭터들 레벨도 다 올려놨는데, 정작 아무것도 없던 시절보다 이게 더 한 판 한 판 하는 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저 새로운 아이템 들고 탈출하기 이렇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요즘 탈출 자체가 나 힘들어져서.
예전에는 그래도 좀 이제 천, 뭐라 해야 될까요? 좀 저처럼 잘 못하는 살인마를 이제 만나면은 좀 만나면은 탈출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아니면 어느 정도 하더라도 생존자들끼리 합이 맞으면은 탈출할 기가 좀 많았었는데, 요즘에는 진짜 살인마가 매크로던가 잠수던가 아니면 살인마가 그냥 아니 너 살려 보내줄게 이런 정도 아니면은 이제 실력으로 탈출 못하겠더라고요. 예전에는 그래도 실-, 생존자들끼리 실력, 어, 좀 실력이 이렇게 모-, 어, 안, 좀 이렇게 모자라더라도 어떻게든 합심하면은 실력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겼는데, 요즘은 그런 게 거의 사라졌습니다. 실력으로 탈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아이템, 아이템. 탈출은 뭐 못하겠는데, 자리 눈에 안 띄는, 어, 뭐야 이거. 이거 파괴공장용 발전, 이거 그냥 파괴공장용 공구상자인데? 조졌다, 씨. 이거만 탈출 못하겠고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어느 정도 뭐랄까 생존자들이고, 어, 살인마들이고 좀 이제 서로 좀 여유를 가지고 게임을 했-, 하면서 즐-, 여유를 가지고 좀 즐게임을 좀 많이 하려고 했다면은, 지금은 진짜 서로 죽기 살기로 하려고 그래요. 이게 다, 저는 너무 힘든 거죠. 나 쫓, 나 쫓아오지 지금? 죽기 살기로 하려고 하니까 나 미치겠는 거예요. 나 이 게임을 정말 좀 즐-, 즐겁게 하려고 시작했는데 이제는 죽기 살기로 해버리, 하-, 하게 되니까 미치겠는 거죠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될지 못 버티겠어요. 아, 이거 진짜. 아니, 진짜 죽기 살기 쫓아오는 얘. 아무래도 저 이거 새로운 아이템 들고 탈출하기 이렇게 못할 것 같습니다. 야, 솔직히 살인마 이렇게 죽기 살기 쫓아오는, 이렇게 죽기 살기 쫓아다니는 얘기는 이거 그냥 죽기 살기 다 죽여, 죽였다는 얘기예요, 우리.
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래도 발전기 하나를 돌릴 여유가 있었다면은 지금 생, 생, 살인마들이 발전기 하나도 못 돌리게 해요, 이제 진짜. 발전기 하나도 못 돌리게 해버리니까, 아, 이거는 뭐 어떻게 못하겠는 거죠. 진짜 예전에는, 예전에 그래도 발전기 하나 돌리고 나서 잡혀, 잡힌 적이 많았다면 지금은 발전기를 건드리기만 하면 잡혀요, 이제, 이제 오늘처럼. 오늘 저 약간 재수, 재수없게 좀 걸리긴 했는데, 솔직히, 이번만 탈출 못할 것 같아요. 지금, 살인마가 진짜 죽기 살기로 그냥 다 족치는, 족치는 바람에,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아, 솔직히 이렇게까지 죽기 살기로 게임을 해, 서로 해야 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서 한데, 너무 이제 죽기 살기로 하게 되니까, 사람들이. 특히 좀 살인마들이 이제 죽기 살기로 그냥 다 때려잡으려고 하니까 이게 좀 힘들어졌죠. 맞냐? 아유, 지긋지긋하다. 탈출 못하겠다, 야. 살인마가 저렇게 죽기 살기로 그냥 다 잡으려고 하는데, 이거 생존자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아, 진짜 예전에는 그게 작년 십일월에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래도 살인마들이 좀 적당히 봐주는 게, 봐주면서 하는 게 있었다면은 지금은 그런, 그런 게 없어요. 진짜 찐으로 그냥 다, 다 죽이겠다 이런 식으로 진짜 죽기 살기로 다, 다 해요.
야, 이거 또 나만 탈출 못하겠다, 야, 이거. 빠지자, 빠지자, 일단. 여기 안 돼, 위험, 위험하다. 위험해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살인, 저 서로 죽기 살기로 한다. 아, 여기 길 막혔네. 어때, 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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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 어쩌라고. 저, 얘 하나 꼬라지를 뭐하니까 탈출 못해요, 이거. 아니, 그니까, 탈출, 나, 나 하나, 그, 나 사 픽은 못해요. 죽기 살기로 쫓- 쫓아다니기 때문에. 다행히 사 픽 쫓아간, 사 픽 구했네. 어느 순간부터, 순간부터 이제 이게 진짜 게임 한 판 한 판이 빡세지니까, 아, 이게 진짜 답이 안 나오네요. 여기 잡혔네. 함부로 상자깡 했다가 이거 잡힐, 잡힐 상황이라서 상자깡 한 번 못하겠네요, 또. 아, 저 지독한 놈 저거 진짜 한 놈, 진짜 끝까지 그냥 다 족쳐버리겠다고 저렇게 다 쫓아다니네. 그냥 클로데 빼고 삼 픽 빼고 가지고 다 한 번씩 진짜 다 잡혔죠? 뭐야, 조졌대야. 환자 다 빠졌네, 여기. 아, 탈출, 탈출은 얼어 죽을.
다른 사람들을 탈출시켜야지 뭐 답이 없다. 오니? 그리고 종고하는 꼬라지를 보아하니까 한 방 들고 왔을 것 같고요. 악착같이 잡으려는 것 같아요. 한 방 들고 왔습니다. 아니, 그러지 않고서 저렇게까지 할 리 없고요. 솔직히 이 새로운 아이템 들고 탈출하기 이렇게 이거 매크로나 잠수살인마 아니면은 탈출 타, 절대 못할 겁니다. 아니, 하, 성공은 절대 못합니다. 어, 최대한 발전기 돌려 딴 애들을 탈출시켜야 되겠다. 이거 그냥 포기하고. 좀 이제 게임이 제가 작년 십일월에 시작했을 때는 서로 즐겜, 저 여유를 가지고 시작한, 여유를 가지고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양쪽이 너무 처절해요. 정말 처절하다고 해야 되나요? 진짜 너무 처절하다고밖에 하는 표현이 안 돼요, 이게. 진짜 이게 너무 처절해가지고 어떻게 이게 서로 이게 뭔가 절박하게, 절박하고 처절하게 게임을 하니까 이게 이제 한 판 한 판 하는 게 제가 너무 이제 지치더라고요. 이게 못 버티겠어요. 그 정도로. 아, 저 클로뎃 저 백 퍼센트 살인마가 나 잡으려고 할 텐데, 나 일단 발전기 돌리고 추고 따자. 어차피 발전기, 아 몰라, 그냥 어차피 솔직히 이렇게 저 기대 탈출하려는 기대 전혀, 전혀 안 하고요. 살인마 이쪽으로 올 겁니다. 안 오냐? 아, 어? 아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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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한 방 있다. 어, 조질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한 번에 탈출했네요.
역시, 맞아, 맞아. 제가 말씀, 제가 드린 말씀, 제가 예상한 게 맞았네요. 살인마 진짜 한 방 들고 왔네. 아, 저 무서운 놈. 아, 왜냐면은, 이 살인마가 대충, 아, 그냥 한두, 한두 명 놓치면 할 수 없, 예전에는 그래도 좀 한두 명 놓치면 할 수 없지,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어떻게든 다, 다 잡아버리겠다. 야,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살인마들이, 이런 생각을 살인마들이 많다 보니까, 한 방 들고 오겠다, 어, 좀 이렇게 게임 빡세더라고요. 아까처럼. 한 명, 어, 집중적으로 한 명한테 때려잡고. 그래서, 야, 이거, 한 방, 이, 이, 이런 놈이라면은 분명 한 방 들고 왔을 거다. 그래서 한 방 들고 왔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, 진짜 한 방 들고 왔네요. 살인마 뭐야? 아, 진짜 악착 같다, 이제. 아니, 이게 좀, 그죠. 애지간해야 이게 구출을 가던 뭐 할 텐데, 살인마가 집착이 장난 아닌데다가 한 방까지 들고 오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요. 솔직히 저, 종국 은이 좀 집착 센, 좀, 저 정도면 집착이 꽤 센 편이긴 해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, 악착같이 한두 명 먼저 조, 조지니까. 저는 그나마 좀 저한테는 좀 덜했는데, 다른 그, 매그나 막판에 그, 사피기한테 좀 집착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나마, 어, 전 생각보다, 저는 그냥 살인마가 좀 걸은 것 같고. 어쨌든, 예상보다 빨리 성공했네요.